예, 1호는 얘기가 됐는데 2호 분하고는 얘기된 게 없는데 저기가 근데 정작 2호가 새는 것 같은데 사람이 없어버리면 어떻게 하죠?
네. 이호분도 혹시 수리 받으신
여기가 402호, 402호.
2호.
누수 확인하겠습니다. 꼼짝 안 하네. 꼼짝 안 해.
그쵸? 여기는 아니네, 그럼.
예, 꼼짝 안 해. 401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는데?
어,
엄청 많이 도네.
이래서 나요?
엄청 많이 도는데? 엄청 많이 도네.
401호네.
오늘은 계양구에 있는 빌라 누수 현장인데 어제 밤에 늦게 연락이 이 집에서부터 연락이 왔는데 아래층은 세 집이 있고 위에 층은 두 집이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집에서 물이 새서 이제 연락을 주셨고 이번 달 초에 한 20일 전쯤에 거실, 화장실, 양변기 냉수 쪽에서 누수가 돼서 수리를 했는데 한 20일 지나 가지고 다시 누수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집에서 물을 계량기를 잠갔는데도 물이 계속 떨어져서 옆집을 잠가서 물이 한 30분 뒤에 멈췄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오늘 아침에 와서 현장을 확인해 보니까 옆집은 괜찮고 이 집의 온수 쪽에서 누수가 되는 걸로 확인돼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어느 곳에서 누수가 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게이지를 보면은 4.5652, 예, 누수량이 좀 많아 보입니다.
지금 여기 화장실에는 세면기하고 샤워기 쪽만 온수가 들어와 있는데, 지금 청음을 해보니까 이쪽에 소리는 거의 안 들리고, 지금 샤워기 쪽에 누수가 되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이 욕조 때문에 수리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있어. 바꿔줘?
그나저나 이게 욕조 밑에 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몇
욕조 쪽이야? 거기 그 욕조 그 샤워기 있는 쪽에?
근데 그게 이제 새는 소리가 다른 쪽으로 이제 타고 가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 가지고 확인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근데 일단은 샤워기 밑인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욕조 있는 샤워기? 어.
벽면을 다 뜯어봐야겠네.
그 욕조도 밑으로 하기도 하면 욕조도 봐야 되는데. 왜냐면 욕조 밑으로 이렇게 깔려 있으면은, 음.
배관이 깔려 있으니까. 꽤 오래 걸리겠는데, 저거는?
저 욕조 깨야죠.
음.
큰일이네. 저기 그 새는 데가 저기 그 샤워기 있잖아요. 욕조, 거실 욕조. 그 밑에 온수 쪽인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하지? 욕조? 욕조 밑에. 그렇게 거기가 욕조가 있으니까 바닥에 밀착해서 소리를 못 들어보잖아요. 근데 지금 세면기랑 욕조랑 두 군데가 있잖아요, 온수가. 근데 샤워기 쪽에가 소리가 커요. 뭐 이게 타고 가니까 소리는 약간은 나는데 그 저기 샤워기 쪽이 지금 거의 샤워기 쪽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욕조가 있으니까 물건 보다가 욕조를 이거 써야 되잖아. 철거를 어떻게 하냐, 그게 문제지. 보통은 욕조는 떼면은 못 써요. 이게 그렇게 안 써도
끼워야지, 샤워기를.
욕조를 철거를 하실 거예요? 아예 안 쓸 거예요?
예, 예. 욕조를 아예 떼고 아예 안 붙인다는 거죠, 새로 설치. 예. 그게 중요한 문제니까. 그거를 이제 그 부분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타일 이거 공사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일단은, 네, 예. 일단 알겠어요.
난 거야. 그래서 얼마 전에 연결한 얘기했었더니 3만 원 주고 했거든.
예, 예. 일단은 욕조 철거하고 진행할게요. 예.
어차피 가까우니까 금방 보고 하겠네.
그렇지.
욕조 철거를 신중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가스 탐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세면기 쪽은 지금 반응이 없고, 예, 욕조 쪽에는 지금 벌써 반응이 옵니다. 예, 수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욕조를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 새로 해야지.
자, 또 주세요. 또 주세요.
밑에 쪽이네, 밑에 쪽.
이리다, 이리, 이리.
네.
요게 그러면 여기 어디? 이거 못 박은 데네.
네네네.
여기도 또 있네.
야, 결착선 두 개씩이네.
여기는 있네.
꺾어진 거. 다행이네. 저기 맞아가지고. <laughs> TV 소리가 아주 아름답네. 야, 근데 어떻게 여기서 샌 게 저기 예전에 아랫집에 물 떨어졌던데 또 그 자리에 섰어요?
원래 새는 데가 새는 데로 가는 거예요.
그 변기 밑에서 새도 굴러가고 똑같은 자리야, 똑같은.
그럼 그러게 하지 그러면 그 방법이지. 배관.
여기 있어.
집은 어찌려나 모르겠다.
일단은 아버지 한번 넣어볼까?
해봐.
근데 저거를 치마를 안 떼면은 하수구를 호스를 끼기가 어렵잖아.
뭐가?
그죠?
그렇지.
치마를 이거를 밑에.
음.
응, 됐네. 사장님, 그 이음매 괜찮죠?
예.